자, 오늘 이렇게 말라기 말씀이 이제 어제부터 진행이 되었어요. 그래서 어제는 이제 담임 목사님께서 말라기의 개론을 잘 말씀해 주셨죠. 그래서 말라기의 배경은 이미 포로된 그 시기에 그 바벨론의 정권에서 페르시아 정권으로 바뀌어 바뀐 그때의 시대에 이제 말라기서가 쓰여졌다라고 보입니다. 그래서 당시 페-, 페르시아가 패권을 쥐고 있었던 때였고, 어, 말라기의 말씀을 보면은 외국 어떤 이제, 어, 이방인들과의 통혼 문제, 그리고 어, 이혼 문제, 제사장직 남용 문제, 성전 봉헌 문제, 십일조 문제, 여러 가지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문제들을 다루는 것을 봤을 때 이 에스라 그리고 느헤미야 그 시대 때의 문제를 동일시 다루고 있거든요. 어, 그때 시대의 사람과 비슷할 것이다라고 이제 봅니다. 그래서 이제 말라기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냐면은 이 말라기는 이제 크게 세 문단으로 되어 있어요. 어, 첫 번째가 이제 서론, 일 장 일 절이 서, 서론이에요. 그리고 여섯 번의 논쟁, 그리고 이제 사 장에서는 마지막 하나님의 회복과 경고의 메시지를 통하여서 크게 이 세 단락으로 나누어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논쟁이 굉장히 재밌는데, 이 논쟁은 이제 하나님이 뭐 예를 들어서 이스라엘이 말하면 하나님이 대답하고, 하나님이 대답한 거에 또 이스라엘이 이제 묻고 하는 수사학적 방식이에요. 근데 유대인들의 테필린이 수사학적이죠. 항상 질문하고 답하고, 그렇죠? 그래서 유대인의 교육이 아마 이런 데서 비롯되지 않았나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질문을 통하여서 정답을 찾는 행위예요. 그래서 이 여섯 번째 논쟁을 잠깐 말씀드리자면은, 어, 첫 번째 논-, 논쟁은 일 장 이 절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이 먼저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라고 해요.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어떻게 사랑하였나이까? 우리가 포로됐는데 이게 뭔 사랑입니까? 이런 식으로 그, 그, 그 말에 대답을 하면은 내가 어, 야곱과 같이 사랑하였다 이렇게 하면서 또 예수님이 하나님이 또 대답하시는. 그리고 두 번째 논쟁에서는 일 장 육 절에서 이 장 구 절까지 오늘 읽었던 본문의 말씀까지예요. 그래서 너희가 나를 멸시하였다 하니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이름을 멸시하였습니까? 하면서 하나님이 이 제사장들을 언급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이렇게 언급을 하세요. 그리고 오늘 또 읽었던 이제 세 번째 논쟁 말라기 이 장 십 절에서 십육 절 오늘 마지막까지 읽었던 말씀, 어, 우리 환경이 지금 어떻게 된 겁니까? 이렇게 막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물음을 합니다. 아, 먼저 하나님이 죄를 말씀하시고 어쨌든 그다 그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찌하여 우리의 환경이 이렇게 됐습니까? 할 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이유가 뭐냐면은 너희들이 이방인과 통혼하였고 이혼하였고 아내를 멸시하였고 또 불경스러운 언어로 또 이웃을 괴롭혔다. 그러니까는 너희들이 이웃 사랑을 하지 않았다. 이것을 말씀하세요. 오늘 말씀에서 아내, 뭐 친구, 뭐 여러 가지 주변 이웃들을 멸시하였기 때문에 너희들의 환경이 이렇게 된 것이다. 하나님 법을 어겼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법은 크게 두 가지죠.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근데 그 중에 이웃 사랑하지 않았다. 이것에 대해서 원인을 두세요. 네 번째 논쟁에서는 너희가 나를 괴롭게 했다. 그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 어떻게 괴롭게 했습니까? 이런 식으로. 그리고 너희는 내가 정의가 어디 있느냐고 물었다. 그래서 나의 정의는 여기에 있다 하면서 너희들이 이 저주받는 것들이 다 정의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다섯 번째 논쟁에서는 그러면 우리가 어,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돌아가리이까 할 때 너희들이 십일조를 해라 라고 해요. 헌금을 통하여서 예물을 드림으로써 돌아갈 수 있다. 그러니까 정직한 예물이죠. 제사 이런 것들을 통하여서. 그리고 여섯 번째 논쟁에서는 어, 너희들이 하지만 너희들이 내가 이런 것들을 알려줘도 대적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대적했습니까? 할 때 하나님 섬기는 것이 헛되다라고 대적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어, 굉장히 자세하게 이스라엘의 어, 죄와 또 하나님의 마음을 말라기서를 통하여서 막 수사학적 방식으로 질문하고 대답하는 형식으로 해서 이 말씀이 이렇게 진행되고 있는 특이한 방법의 말씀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마지막 사 장에서는 하나님이 회복과 또한 이제 어, 하나님이 이제 어떻게 어떻게 심판하실 것인가에 대해서 어쨌든 결론을 내려지는데, 그 결론이 결국 뭐냐면 사 장 이 절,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 같이 뛰리라. 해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지만 또한 회복의 말씀을 말씀하시면서 이 사 장 이 절의 핵심 말씀이, 말씀이에요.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언젠가는 모든 것을 다 치유시켜 주시고 모든 것을 다 정상으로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속성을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오늘, 오늘은 이제 두 번째 논쟁과 세 번째 논쟁이 중복되어지는데, 특별히 이제 세 번째 논, 논쟁이었던 우리의 환경이 어찌하여 이렇게 되었습니까? 라는 이 질문에 대한 어떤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우리가 이 질문은 어, 저는 이 남녀노소 생각 따질 것 없이 모든 사람들이 한 번쯤은 질문해 볼 법한 질문이라고 생각을 해요. 항상 우리는 우리의 경제가 하나님 왜 이럽니까? 가정이 왜 이럽니까? 저는 왜 이런 학교에 갔고 뭐 이런 이런 직장에 왜 보내셨습니까? 라고 하나님께 환경에 대하여서 이제 궁금한 경우가 많, 많죠. 저도 그랬어요. 저도 왜 이제 중국에서 어, 추방당했습니까? 왜 이런 결혼을 하겠습니까? 왜 대학원에 공부를 공부도 안 되는데 왜 대학원 보냈습니까? 환경을 탓하는 이런 질문을 한 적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이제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말씀, 말, 어떤 말씀을 통하여서 그 환경의 문을 여시고자 하느냐? 바로 오늘 말라기서에서는 이웃사랑, 예, 주변 이웃을 통하여서 환경의 문이 열릴 것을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왜 환경이 그러냐? 너희들은 아내, 아내에게 아내를 구박했고, 그리고 너희들의 주변 이웃들을 사랑하지 않았다라는 이 말라기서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환경을 어떻게 하면은 하나님이 여시는 환경의 문으로 여실까라는 해답 또한 이 말씀을 통해서 찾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환경이 막힌 이유를 이 내가 내 주변의 이웃을 사랑하지 어, 않는 것이 아닐까라는 것을 통하여서 우리가 질문해 볼 수 있고, 또한 회복, 회복이라는 방향도 내가 이웃을 사랑함으로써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시지 않을까라는 그 방향 또한 이 말라기서를 통하여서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이웃 사랑을 회복하는 이 세 가지 방법에 대하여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먼저 모든 구약과 신약에 동일된 하나님의 첫째 되고 둘째 되는 계명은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에요. 이 십 계명도 이 첫 번째 계명에서부터 네 번째 계명이 하나님 사랑, 또 여섯, 다섯 번째부터 열 번째가 이웃 사랑에 대한 계명이잖아요. 예수님도 마찬가지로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 사십 절에 뭐라고 하시냐면은 하나님 사랑이 첫 계명이요 이웃 사랑이 둘째 되는 계명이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이처럼 이 하나님의 계명을 잘 지키고자 할 때 말라기서에서 말씀은, 말라기서에서는 환경이 다시 회복되어지기 시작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도 그러한 경험이 하나 있어요. 어, 박재성 집사님 사건 아시죠, 여러분들? 우리 박재성 집사님 사건이 뭐냐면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잠깐 말씀드리자면은, 제가 결혼 전에 우리 이동조 목사님, 저 은혜 집사님 셋이서 대방에서 살았어요. 어, 이제 그 세 명 밑에 애들이 너무 크니까 이제 저희는 쫓겨났어요. 그래서 그렇게 살고 있는데 어느 날 은혜 집사님이 결혼할 박재성 그때 형제님이죠. 그분을 데려오신 거예요. 그래서 넷이 같이 살았는데 얼마나 불편한지 모르겠어요. 이동조 목사님은 일단 설거지도 잘 안 하시고 빨래도 잘 안 해요. 근데 이제 은혜 집사님은 바쁘신지 카페팀도 이렇게 그때는 사람이 많이 없었는데 카페를 계속 가야 되고, 저는 대학원을 다녔는데 대학원 갔다 와가지고 이제 통학을 했죠. 왔다 갔다 하면서. 근데 올 때마다 빨래 더미는 항상 쌓여 있고 설거지는 안 돼 있고, 근데 이제 한 사람이 더 느니까 그게 더 힘든 거예요. 그래서 항상 그 힘든 탓을 저 사람이 박재성 형제가 와서 더 힘들다 라고 항상 막, 막 박재성 박재성 막 이럴 때 이랬던 적이, 적이 있어요. 그러다 이제 사모님께 말씀을 드렸죠. 어머니 힘들다고, 저 사람 좀 집에 보내라고. 하시는 말씀이, 야 너는 예수님을 집에 보내냐?
아, 저 사람 예수님이냐고. 그 예수님이지 저 사람이 그러면 뭐냐고. <laughs> 그때 해석이 잘 안 됐던 거죠 그때는. 근데 이제 그 당시 이제 어쨌든 아 그러면은 잘 너는 끝까지 결혼할 때까지 저 예수님을 잘 섬기래요. 그래서 일단 말로는 알았다고 하는데 잘 안 되는 거죠. 근데 어느 날 사건, 사건이 하나 터진 거예요. 뭐냐면은 이제 그 예수님이라 생각하는 박재선 집사님이 제가 먹기 위해서 놨던 바나나 우유랑 라면을 흡입을 한 거예요. 어느 날 금요일 날 이제 아, 내 토요일 아침 사역이 있으니까 바나나 우유랑 라면을 냉장고에 넣어놓고 이제 토요일 아침에 딱 눈 뜨니까 밖에서 누가 후루룩 쩝쩝 하는 소리가 들리는 거죠. 근데 보니까 역시나 박재성 집사님이었던 그게. 그래서 그때 화가 여기까지 치솟은 거예요. 아니 집안일도 잘 안 하면서 먹을 것까지 다 뺏어 먹어? 와, 미치겠는 거예요. 근데 걷다가 이제 면전에 대고 화낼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아 이거 화를 어떻게 식히지 해가지고 일단 샤워를 하기 시작했어요. 샤워를 해야지. 근데 그 말씀이 계속 생각나는 거예요, 사모님. 저 사람은 예수님이다, 예수님이다. 그래서 제가 아, 저 사람이 무슨 예수님이냐, 예수님이냐. 아, 근데 그 예수님이라고 해석해야지 해서 아, 예수님이 바나나우유 먹고 계시지. 예수님이 막 샤워하면서 아, 라면 드시고 계시지. 그러다가 이제 계속 그냥 뭐 이제 저도 무의식 중에 예수님이지, 예수님이지 하고 샤워를 마치고 딱 나왔는데 와, 정말로 그 마음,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께서 제가 해석하려고 하는 마음을 받으셨는지 예수님처럼 보이는 거예요. 뭔가 그 전에 생각했던 것과 다르게 존귀해 보이고 아름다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잘 또 잘 생각해 보면은 저 사람 이제 저보다 더 힘든 사람은, 불편한 사람은 박재성 집사님이었을 거예요. 왜냐면은 저는 저희는 세 명 중에 한 명만 새로 왔는데 저 사람 입장에서는 한 명이 와서 세 명이 새로운 사람들이랑 사는 거잖아요. 아, 저 사람 더 힘들겠구나. 내가 왜 그걸 몰랐을까? 그게 너무 미안하고 죄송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아, 오늘 그 그분도 이제 그날 일정이 있어서 가시겠다고 하신 거, 어디를 가, 자도 어디 간다고 청첩장 드리러 간다고 은혜랑 결혼하는 거. 그러나서 오후에 오후 오후에 이제 한 세네 시인가 제가 카페에서 저도 일정을 맞추고 카페에서 뭘 하고 있는데 정리를 하고 있는데 이제 온 거죠. 어, 온, 와서 하는 말이 뭐냐면은 아, 제가 어떤 옛날에 고등학교 때 자기 사역 담당하시던 전도사님을 만나고 왔대요. 지금 목사님 되셨대. 그분께 청첩장 드리고 왔는데 그분 따님이 결혼하지 못했대. 나이가 비슷한 것 같대. 선 보시겠냐고. 그래서 아, 가, 저 좋죠, 좋죠. 그래서 근데 어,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선 보겠습니다 했는데 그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
조민정 사모예요. 그 사람이. <laughs> 조민정, 그 청첩장 드리고 갔던 사람이 저희 장모님이세요. 목사님이시거든요. 무슨 말이냐면 그때 제가 결혼의 문이 열렸어요. 무슨 말이냐? 이웃 사랑을 하고자 하니 결혼이라는 환경의 문이 그때 그, 그렇게 열렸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처럼 말라기서의 말씀과 같이 우리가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하고자 할 때 환경의 문이 열린다라는 거죠. 이 말라기서의 그 비밀이 거기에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은 어, <clears throat> 우리가 어떻게 하면은 이제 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의 계명을 지킬 수 있을까? 이웃 사랑이 잘 안 되잖아요. 그래서 말씀을 통해서 한번 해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그 이웃을 안배시켜라는 안배. 안배라는 말이 뭐냐면은 잘 배치시켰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항상 모든 것을 안배시키세요. 중국에서의 사건도 제 삶, 지금의 삶 속에 잘 배치됐어요. 그 필요도 없었던 사건들이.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또 요셉을 보면은 요셉의 애굽, 애굽에 팔려간 그 종된 사건 또한 뭐 한 거예요? 안배시켰다는 거예요. 안배. 하나님께서 박지선 집사님을 제가 잘한 예수님이라고 예수님을 해석하는 안배시킴을 시키셨던 거예요. 배치시키도록. 그 사람이 나에게 배치되었을 때 어떻게 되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통해서 응답을 주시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안에서는 모든 것이 틀린 게 없고 하나님은 실수하시는 게 없어요. 그 하나님에 대한 속성을 우리가 잘 이해하고, 아, 모든 사건도 또 사람도 내가 사랑하지 못하는 이 사람도, 아, 나에겐 쓸모없는 사람이야 라고 생각했던 사람도 내가 하나님의 속성을 통해서 안배시키고자 할 때, 잘 그 사람 또한 배치시키고자 할 때, 사랑하고자 하는 거죠. 그렇죠? 섬기는 거죠. 안배시키는 거잖아요. 그렇죠? 할 때 그 사람이 내 삶에 배치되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은 항상 사람을 통해서 와요. 그 사람을 통해서 우리의 환경의 문을 여시는 거예요. 이것이 안배시켜라 라는 거예요. 룻기 보면은 룻이 나오 룻, 룻과 이제 나오미와 그 언니가 있었죠. 그런데 이제 나오미의 아들들이 다 죽었잖아요. 그래가지고 과부가 됐어요, 룻과 언니가. 그런데 룻이 뭐라고 하냐면은 이제 나오미에게 가서 일 장 룻기 일 장 십육 십칠 보면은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coughs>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리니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에 묻힐 것이다 라고, 나오미를 떠나서 이제 다른 나, 남자를 만나서 결혼하면 되는데 이 나오미라는 사람을 긍휼하게 열어서 이 나오미를 사랑함으로써 이웃사랑한 거죠. 뭐 한 거예요? 안배시킨 거예요. 배치시킨 거예요. 그때 나오미가 이 나, 아, 룻이 나오미를 통하여서 보아스를 만나서 보아스와의 관계에서 오벳을 낳고 오벳이 이새를 낳고 이새, 이새가 다윗을 낳고 다윗이 나중에 예수 그리스도의 혈통을 얻는 이 중요한 인물이 되었어요. 뭐 한 거냐면은 이웃 사랑을 통하여서 그 사람을 안배시켰다라는 거예요. 배치시킨 거예요. 내 삶에서. 그때 룻의 환경의 문이 이 나오미를 통해서 열렸다라는 거예요. 이처럼 내가 이웃 사랑을 하려면은 그 사람을 내 삶 가운데에 여러분 배치시키는 거예요. 그것이 뭐냐면은 섬기고자 할 때, 아, 하나님 이 사람을 통해서 내가 미워하는 사람을 통해서 응답 주시겠지. 그럼 섬겨야지. 이 섬기는 행위가 바로 배치시키는 행위겠죠. 이처럼 우리가 첫 번째 방법은 안배시켜라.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응답하신다. 내가 미워하는 사람을 통해서도 응답시키고, 내가 싫어하는 어떤 사람을 통해서도 응답시키고, 내 스타일이 아닌 사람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응답을 주시는 하나님이니 모든 삶의 영역 가운데에서, 사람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축복을 여러분들이 누리셔야 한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 인품학식하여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게 이런 말이에요. 어, 사람의 품격은 각기 다르지만 그 사람을 통해서 학식할 수 있는 게 있다. 그러니까 배울 점이 있다라는 거예요. 중국 채근담에 이런 말이 있어요. 가견 사물 무정품하지만 수인식견하여 이위고하한다라는 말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가견 사물 무정품, 모든 사물에는 품격이 있는 것이 아닌데 수인식견하여 사람의 보고 배움에 따라서 그것을 봤, 보는 사람에 따라, 모든 사물을 보는 사람에 따라서 이위고하한다. 그것의 높고 낮음이 결정된다. 우리가 이거 이 강대상을 보면은 이건 나무예요. 나무로 보면은 뭐 별로 뭐 하찮은 뭐 하찮은 거죠. 근데 그런데 이것을 강대상이라고 하나님의 성물, 성물이라고 보면은 이 강대상의 높고 낮음이 나무의 낮음과 그 하나님의 성물이라는 높음으로 두 가지로 결정이 돼요. 근데 우리가 이것을 볼 때 어떤 것으로 보느냐에 따라서 이것의 가치가 결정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품학식, 학식이란 이 사람을 볼 때 아, 배울 점도 없고 뭐 별것도 아니고 나의 인생에 별로 쓸모없는 사람이라는 것 생각은 뭐 하는 거예요? 이웃 사랑할 수가 없는 사랑이라고 할 수가 없죠. 그런데 이 사람이 아무리 쓸모없고 막 장난을 치고 막 이러더라도 아, 그래도 이 사람에게 배울 점이 뭐가 있을까? 라는 하나님이 이 사람을 통해서 하시는 말씀이 뭘까라는 그, 그것을 인품학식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 사람을 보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실 것을 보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이 사람을 통해서 음성이 이 사람을 통해서 들려오기 시작하는 거죠. 이처럼 제가 요즘에 조이가 좀 컸는지 저번에 이제 유아실에서 유민이랑 이제 어떤 소리를 들었냐면은 코딱지를 둘이 마주보고 먹었대요.
서로 마주보고 아 맛있다 맛있다 하면서. 어느 날은 제가 이제 어, 이런 노래를 한 적이 있어요. 자꾸 코딱지를 집에서도 많이 먹거든요. 요즘에 코딱지가 코딱지 먹는 시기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 다 드셨어요? <laughs> 어렸을 때 웃지 마세요. 근데 저도 먹었고 어쨌든 근데 이제 제가 이런 노래를 해서 너무나 맛있어 코딱지 코딱지 <laughs> 이런 노래를 알려준 적 있어요. <laughs> 장난스레. 근데 조이가 어느 날 코딱지를 먹으면서 너무나 맛있어 코딱지 이걸 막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 그냥 그런 애들을 보면은 품격이 있습니까? 없죠. 마냥 그냥 장난스럽기만 하고 그 아이를 통해서 뭘 배우겠습니까? 품격이 없는데, 그렇죠? 그런데 인품학식한다라는 건 뭐냐면은 그 아이는 비록 품격은 없지만 그 아이를 통하여서 하나님은 그 아이를 통하여서 또한 말씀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조이를 보면서 뭘 보냐면은 조이가 태어난 그 생명 자체, 자체에 뭐가 있냐면은 생명의 주권이신 하나님이 있다는 거예요, 저한테는. 왜냐하면 저는 자녀가 없었잖아요. 근데 하나님께 생명의 주권이 있다라는 것을 깨닫고 조이가 태어났죠. 근데 이 아이가 아무리 품격, 품격이 없어도 저는 그 아이를 통해서 뭘 보냐면 하나님을 봐요. 그때 팔이 부러졌을 때도 하나님께서 이 아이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것이 뭔지를 그때 깨달았고, 그리고 조이에게 혈관종 있죠. 이거 종양, 이게 이 혈관종이 아직도 있어요. 가끔씩 보면은 이렇게 막, 막 부으면은 막 달아올라요. 이렇게 열, 열 나면은 이렇게, 이렇게 열이 막 삼십팔 도 좀 몇 도 올랐거든요, 저번 주에도. 그러면 이렇게 막 부어 올라 오른단 말이에요. 아, 이걸 통해서 뭐 하냐면 또 나, 낮아져요. 아, 내가 또 뭔가 기도가, 기도를, 기도가 안 됐나? 관계가 뭔가 잘못됐나? 무엇이 잘못됐나? 이 아이가 코딱지를 먹고 있으면 그 아, 먹고 있지만은 그 아이를 통해서 뭐가 있냐면은 배울 게 있다라는 거예요. 그 아이에게 배울 게 아니라 그 아이에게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말씀을 우리가 보고 배운다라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은 인품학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사람을 볼 때 아무리 내 육신의 눈으로는 쓸모없어 보이지만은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그 모습을 보여준 이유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하시고자 하는 말씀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항상 드리는 말씀이 모든 환경과 사람들을 눈으로 보는 게 아니라 들어라라고 해요. 들어라. 중국선교부에서도 항상 들어라라고 해요. 그러니까는 우리가 눈으로 보면은 다 육신의 눈으로 보이기 때문에 아닐 거예요. 근데 이것을 들으려고 하지 않, 아, 보, 보려고 하지 않고 들으려고 하면은 환경 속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들이 있어요. 말씀들이 있어요. 해석들이 있어요. 우린 그걸 듣는 거예요. 환경뿐만이 아니라 사람에게서. 그래서 그것을 듣고자 하니 이 사람에게 말씀이 있으니 얼마나 귀해 보입니까? 그때 그 사람의 높고 낮음이 말씀이 내가 말씀, 이 사람을 통해서 말씀을 듣겠느냐 하는 거에 따라서 이 사람이 높아질 수 있고 듣지 않겠느냐 하는 거에 따라서 이 사람의 품격이 낮아질 수 있는 거예요. 이처럼 모든 환경 속에서 사람 속, 사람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하는 인품 학식할 때 그 사람이 높이 보여 그 사람의, 그 사람에 대한 이웃사랑이 되어질 수 있다. 그것을 통해서 항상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 이제 응답하신다 그랬죠. 그 사람을 통해 또한 응답이 응답을 우리가 이제 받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clears throat> 앙장한 마음을 가져라는 거예요. 앙장. 앙장이란 말은 뭐냐면은 높이 솟아있으나 드러내지 않는다라는 뜻이에요. <clears throat> 여러분, 소나무는 높지만 아래에 있는 꽃들과 다투지 않아요. 그렇죠? 또 꽃들도 각기 아름다움을 가지고 있죠. 그런데 서로 아름답다고 다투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은 서로 높고 서로 아름답지만 내가 더 아름다워, 내가 더 예뻐, 내가 더 멋져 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앙장한 마음은 뭐냐면은 나도 높되 그 꽃도 인정해 주는 거예요. 저 사람도 인정하여 저 사람도 높다 하, 높다라고 하지만 그 높음이 서로 다르다고 해서 다투지 않는 마음을 앙장한 마음이라는 거예요. 나도 높은데 저 사람은 낮아. 아, 야, 야, 너는 뭐 별것도 없어. 그것이 아니라 나도 높되 저 사람도 높이 보여. 그 사람과 서로의 높음의 기준은 다르지만 그 다른 것을 인정하여서 다투지 않는다라는 것이 앙장한 마음인 거예요. 우리가 왜 사랑을 못하냐면은, 이웃사랑이 안 되냐면은 나는 높지만 이 사람은 낮아 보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랑할 수가 없는 거예요. 내가 높기 때문에. 나는 소나무처럼 높, 높고 저 사람은 꽃처럼 아름다운 그 비교할 수 없는 아름다움이 서로 다른데 그것을 인정해주지 못하기 때문에 이웃사랑이 되어지지 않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남편 보세요, 아내 보세요, 자녀 보세요. 왜 안 입고 왜 틀렸다라고 생각하세요? 여러분들이 높고 이 사람, 이 사람은 별것도 아닌 존재라고 여겨지니까 그 사람을 사랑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모든 각기 사람에게 뭘 주셨냐면은 고린도 전서 십이 장에 은사에 대한 말씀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말씀을 전하는 은사로, 누구는 믿음을 은사로, 예언을 은사로, 방언을 은사로, 지식을 은사로, 가르치는 것을 은사로. 그래서 우리는 한 몸인데 모든 각기 다른 많은 지체들이 있듯이 교회가 이렇다라는 거예요. 우리 또한 코의 기능을 하는 사람이 있고 눈의 기능을 하는 사람이 있고 입의 기능, 귀의 기능, 뭐 손의 기능, 발의 기능을 하는 사람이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다 코면은 뭘 하겠냐는, 다 눈이면 뭘 하겠냐라는 거예요. 다 손이면 뭘 하겠냐라는 거예요. 이처럼 하나님이 각기 다른 은사들을 각 사람에게 주셔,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 더, 그 각기 다른 은사들을 서로 사모하고 인정해줘라 라는 말씀이 고린도전서 십이 장의 말씀인 거예요. 이것이 뭐냐면 앙장한 마음을 가진 거예요. 난 눈이, 눈인데 얘는 코여서 나랑 다르지만 이 사람 또한 이 안에서 귀한 사람이구나, 쓰임받는 사람이구나, 그것을 볼 줄 아는 능력이 이 앙장한 마음이다라는 거예요. 각기 높지만 각기 높은 것 안에서 서로 다투지 않는 마음. 그때 이 사람도 그 하나님께서 이 사람을 통해서 이루실 것을 보면 이 사람이 이 사람을 사랑할 수 있을까요? 사랑할 수 없을까요? 사랑할 수 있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 사람을 통해 하나님이 하실 일들이 보이니까.
저 또한 민정사모와 다르다고 다른 환경에서 많이 자라왔는지 많이 싸웠어요. 연애도 연애 기간도 짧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많이 싸웠어요. 그때 저는 아, 왜 내가 할 줄 아는 건 아는 걸 못하지 하면서 되게 무시를 솔직히 많이 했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뭐냐면은 나는 나대로 내 할 일이 있고 이 사람은 이 사람대로의 하나님이 하실 일이 있으니 그것을 하나님이 말씀하셨을 때 제, 제가 아, 이 사람을 인정하기 시작했어요. 존귀해 보이기 시작하고 하나님께서 하실 일, 일들이 보이기 시작하니까는 이 사람을 사랑하게 된 거예요. 그때 가정의 행복, 평안이라는 환경의 문이 그렇게 열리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자, 이처럼 우리가 이 양장한 마음, 서로 어, 하나님이 주신 특별한 은사가 있다라는 이 마음을 가지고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결론입니다. 오늘 말라기의 말씀과 같이 우리는 항상 이런 질문을 하죠. 우리의 환경이 왜 이럽니까? 왜 이런 이제 환경을 주셨습니까? 허락하셨습니까? 라고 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 이웃 사랑에 대한 계명을 기억해야 한다라는 것을 말라기서의 말씀을 통하여서 들었습니다. 우리가 오늘 하루도 우리의 환경을 한번 보시고 왜 환경이 이럴까라는 그러한 이 환경의 고뇌에 대한 이런 질문이 나오기 시작할 때 여러분들이 내가 하나님을 사랑했는가 아니면 이웃 사랑을 하고 있었는가를 되돌아보시면서 오늘 이웃 사랑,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의 계명이 회복되어서 여러분들의 환경의 문이 활짝 열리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하나님이 주실 응답의 문을 그 사람들을 통해서 받으셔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체험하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고 제가 헌금 기도하고 그리고 주기도문으로 다 같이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라기서를 통하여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질문합니다. 왜 우리의 환경이 이렇습니까? 왜 포로가 됐습니까? 할 때 너희들이 이웃 사랑하지 않았다라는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를 되돌아봅니다. 우리 또한 지금의 우리 환경이 왜 그럽니까? 가정이, 직장이, 내 미래가, 현재의 상황이 왜 그럽니까? 라고 질문을 할 때 우리가 스스로 서로의 하나님 사랑을 하고 있는지 또 이웃 사랑을 하고 있는지에 대한 하나님의 계명을 잘 지키고 있는지 되돌아보는 시간 되게 하여 주셔서 우리가 잘 되어 있지 않다면은 오늘 들은 말씀을 통하여서 그 관계를 회복하고 하나님께서 주실 응답을 풍성히 받는 하루 될 수 있도록 주님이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 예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주님께 드린 이 예물 주님께 올려드리오니 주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시옵시고 이 시간 이 말씀을 통하여서 저희들의 생각과 마음을 주님께 또한 드리오니 주님이 기쁘게 열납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우리 주님께 드린 이 예물과 같이 저희들의 생각과 마음과 저희들의 삶을 모두 드리오니 오늘 저희들의 삶 또한 기쁘게 받아주셔서 응답이 넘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문.